엎드려 팔 아래로 올리기. 바닥에 엎드린 상태에서 양손을 엉덩이 옆에 놓습니다. 팔에 힘을 주어 뒤로 올리고 오 초 유지한 후 천천히 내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셋, 둘, 셋, 넷, 다섯. 넷, 둘, 셋, 넷, 다섯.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덟, 둘, 셋, 넷, 다섯. 아홉, 둘, 셋, 넷, 다섯. 열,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